안녕하세요. 신용상담사 박정호입니다. 카드대금 연체 삼 일째 독촉전화와 방문 추심 문자를 받았는데 급여와 통장 압류 시기에 대한 질문입니다. 답변부터 드리면 아무리 빨라도 최소 일 개월 이상 걸립니다. 카드 연체 시 채권자가 급여 또는 통장 압류를 하려면 법원에서 지급명령 확정 또는 판결을 받아야만 합니다. 채권자가 지급명령을 신청, 결정, 송달, 채무자가 용수 후 십사 일이 지나면 지급명령은 확정이 됩니다. 확정이 되면 채권자에게 정본을 송달하고 채권자가 받게 되면 그때부터 채무자 통장을 압류할 수가 있습니다. 지급명령 결정문에 지급명령을 받고 십사 일 이내에 이의신청을 할 수가 있다고 고지합니다. 이의신청을 하게 되면 지급명령은 실효가 되고 법원에서 채권자에게 보정명령을 하고 채권자가 보정서를 제출하게 되면 소송으로 전환이 됩니다. 법원마다 재판마다 다르지만 이의신청부터 판결까지는 통상 이 개월 이상 소요가 됩니다. 채무자가 일시에 변제할 수 없다면 개인워크아웃 등 채무조정 신청을 하는 것도 방법입니다. 카드 대금을 연체했다는 이유만으로 채권자 마음대로 채무자 재산에 대해서 강제집행을 할 수가 없습니다. 지금까지 연체 후 통장 압류 시기와 지급명령 절차에 대해서 알아봤습니다. 감사합니다.